이미 내 승리는 결정돼 있어. 네가 선택할 수 있는 건 패배의 방법뿐이다.
듀얼 아카데미의 일류 교사 이 크로노스 대 메디치가 한 수 가르쳐주겠다 이 말씀.
듀얼!
듀얼, 내가 할 차례군요. 특별 강의를 해주죠. 지속 마법 앤티기어 캐슬 발동. 나와라 앤티기어 와이반! 앤티기어 와이반의 효과 발동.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끝내지.
공부가 부족한 겁니다. 내가 할 차례예요. 드로우예요. 나와라 심연에서 빛나는 용 앤티기어 리액터 드래곤! 배틀이다 이 말씀. 받아보세요. 앤티기어 리액터 드래곤으로 공격! 앤티기어 리액터 드래곤의 효과 발동! 앤티기어 와이반으로 공격!
겨우 이 정도냐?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
프로의 천수를 보여주지. 내 차례다. 이 히어로들이여, 나에게 힘을 빌려줘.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다! 체크메이트! 몬스터로 공격!
학생 여러분, 방금 그건 나쁜 예로서 결코, 결코 흉내내면 안 된다 이 말씀!
싸우기 전부터 너의 운명은 정해져 있었어.
당신은 이미 제 전술에 말려들었습니다.
미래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D의 힘! D 히어로들이여, 내게 힘을 빌려줘!
마술사 판도라가 펼치는 세기의 대듀얼쇼를 생생하게 보여드리죠.
듀얼!
제 차례예요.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덮어두겠습니다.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요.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끝내지.
<laughs> 제 차례입니다. 드로우 나온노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각오는 되셨나요? 가라! 몬스터로 공격! 갑니다. 직접 공격!
Go! 아직 멀었어!
엎어둔 카드 오픈! 속공 마법 발동! 하하하하하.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갑니다. 직접 공격!
그 정도는 이미 꿰뚫어 봤어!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당신의 마지막 차례입니다.
운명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 내가 할 차례야. 너의 전술을 보여주겠어. 드로우! 잘 봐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이게 널 쓰러뜨릴 내 전술이다! 몬스터로 공격!
으악! 이젠 끝났어.
싸우기 전부터 너의 운명은 정해져 있었어. 미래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D의 힘! D 히어로들이여, 내게 힘을 빌려줘!
듀얼을 하자. 슬픔이든 괴로움이든 상관없이 모든 감정을 함께 느껴야 서로를 이해할 수 있지 않겠어? 듀얼!
듀얼!
내가 할 차례다! 카드를 엎어놓겠어. <laughs> 차례를 마치마.
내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이다! 해치워버려! 직접 공격하겠어!
실망이군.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함정 발동이다!
차례를 끝내지.
진정한 마음을 보여주겠어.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겠어. 몬스터 카드를 엎어놓겠어. <laughs> 차례를 마치마.
이를 초월한 D의 힘, 얕보지 마라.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배틀이다! 해쳐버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되갚아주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차례를 끝내지.
자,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laughs> 차례를 마치마.
이를 초월한 D의 힘, 얕보지 마라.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해석! 마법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다! 해쳐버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으아! 더욱 큰 아픔을!
해쳐버려! 몬스터로 직접 공격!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듀얼을 하자. 더욱더 고통스럽게 해줄 테니.
싸우기 전부터 너의 운명은 정해져 있었어.
헤헤, 간다!
이미 내 승리는 결정돼 있어. 네가 선택할 수 있는 건 패배의 방법뿐이다.
이제부터 바다가 얼마나 무서운지 가르쳐주겠어! 듀얼!
듀얼! 내가 할 차례다! 차례를 끝내지.
내 차례다! 드로우! 바다의 힘을 보여주겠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엎어두겠다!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대성 장착 마법 발동! 배틀이다! 짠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어설퍼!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아, 그럭저럭 하는군.
내 차례는 끝났어!
프로의 전술을 보여주지. 내 차례다. 봐주지 않겠어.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다! 체크메이트! 몬스터로 공격!
<laughs> 내가 졌다!
넌 강해. 하지만 내가 이길 운명이었어.
간다!
미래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D의 힘! D 히어로들이여! 내게 힘을 빌려줘!
듀얼리스트로서의 내 수준을 최대로 끌어올려 싸우겠어.
듀얼!
듀얼이다! 내 차례다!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차례를 끝내지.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으아! 정도쯤은 얼마든 버틸 수 있어!
좋았어! 이 한 방으로 끝을 내주마! 몬스터로 직접 공격!
그 정도는 이미 꿰뚫어 봤어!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운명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 내가 할 차례야. 봐주지 않겠어. 드로우! 나에게 힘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다! 해치워버려! 몬스터로 공격!
으아! 아직 멀었어.
이런 차례를 넘기마.
난 아직 지지 않았어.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차례를 넘기마.
운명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배틀이다! 가라! 몬스터로 공격! 이런 차례를 넘기마.
이대로 가면 위험해. 내 차례다. 드로우! 아싸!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그 정도는 이미 꿰뚫어 봤어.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넘기마.
아버지가 남겨주신 디히어로의 힘을 믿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 배틀이다! 이게 널 쓰러뜨릴 내 전술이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이런, 내가 졌다.
넌 강해. 하지만 내가 이길 운명이었어.